층을 잘못 찾아온 거죠. 이번엔 확실하게 7층을 눌렀는데 도착한 곳은 6층. 정말 7층이 사라진 걸까요? 놀란 철수는 1층으로 내려가고 이때 또다시 등장한 짱구. 짱구를 따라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지만 짱구는 역시 사라지고 없습니다. 7층을 눌렀지만 엘리베이터는 멈추지 않고 옥상에 도착. 아래를 보니 버스에서 또 다른 철수가 내립니다. 놀라 도망가는 철수에게 또다시 다가온 짱구. 초점 잃은 짱구가 여러 명이 되어 철수를 쫓아옵니다. 발을 헛디뎌 이상한 엘리베이터로 직행하고 드디어 집으로 도착. 참으로 요상한 엘리베이터입니다. 공원, 이 근처 공원, 네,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말엉덩이 공원, 캥거루 공원, 꿀꿀이 공원, 쌍둥이 염소공원, 네, 여기까지는 그래도 봐줄만 하네요. 초콜릿 볶음에 돌고래 공원, 라면 나왔어요 공원, 팔각정 삼각조르기 공원, 오늘은 제가 내겠습니다. 아닙니다, 김 사장님. 오늘은 제가 낼게요 공원. 발음도 어렵네요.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그런데 신기한 건 공원 정문은 맨날 바뀌는데 안은 거의 같은 모양이죠. 작가가 특이한 게 이런 드립에 엄청 공을 들였는데요. 짱구 가족 예전 맨션 이름은 허름 맨션인 거 아셨나요? 이런 아무 말 대잔치가 짱구의 매력인 듯 합니다. 많은 미스테리한 사건이 있었지만 가장 미스테리한 건 훈이 앞집 공원, 이 근처 공원, 네, 여기까진 괜찮습니다. 말엉덩이 공원, 캥거루 공원, 꿀꿀이 공원, 쌍둥이 염소 공원, 네, 여기까진 그래도 봐줄만 하네요. 공원 정문은 맨날 바뀌는데 안은 거의 같은 모양이죠. 작가가 특이한 게 이런 드립에 엄청 공을 들이는데요. 짱구 가족 예전 맨션 이름은 허름 맨션인 거 아셨나요? 이런 아무 말 대잔치가 짱구의 매력인 듯 합니다. 많은 미스테리한 사건이 있었지만 가장 미스테리한 건 훈이 앞집 사는 사람이죠. 맨날 짱구가 잘못 찾아가는데 누구일지 궁금하네요. 마무리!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오단가 끊는데요. 이날 이후로 짱구 아빠는 다시는 담배를 입에 대지 않죠. 이렇게 온 가족의 사랑 속에서 짱아가 태어나고 전설의 에피소드도 탄생합니다. 하지만 아기가 태어난 후에도 이름을 정하지 못하는데요. 결국 어르신들의 힘을 빌려 집안 전통으로 이름을 짓기로 결정. 각자 이름을 적고 종이 비행기를 던져 가장 오래 나는 비행기의 이름으로 정하는 방법입니다. 스릴 넘치는 경쟁 끝에 짱구의 비행기가 끝까지 살아남고 이름은 짱아로 결정되죠. 여기까지가 짱아의 탄생사. 이 엄청난 꿀잼 에피소드 절반이 미방영이라니 완전 감동 에피소드들인데 엑스파일로라도 다시 더빙해주면 좋겠네요. 참 많은 패러디 그리고 콜라보를 했던 짱구. 짜자잔. 이건 짱구와 키티 콜라보. 2019년에 키티 45주년 기념으로 콜라보한 건데요. 이거 진짜 귀합니다. 이렇게 콜라보 상품들이 나온 것은 물론 무려 8분짜리 콜라보 에피가 방영됐죠. 국내엔 판권 때문인지 미방영됐다는 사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까요? 오늘은